따단 여기 여기 너무 깜깜해. 뭐야 이거? 뭐야 이거요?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저번에 나왔다고요. 이번엔 다른 사람이 나올 겁니다. 따단따단 여기 너무 어두워.
오므라이스, 오므라이스.
오므라이스 스 오므라이스 따단따 펄치 따단 따단 따단
안녕하세요. 저는 오므라이스인데요. 그 제가 지난번에 고향 개그인데 이 포포 있죠? 포포가 고향에 가고 싶다고 이 색깔을 보면 풍선 색깔을 보면서 외치던데요. 오늘은 포포가 고향 개그 이 편 할 건데요. 이 포포가 이 바다를 보고 포포 이 손 있죠? 쬐끄만 애기 손 같은 걸로 이렇게 풍선을 슝 날릴 거예요. 슝! 슝! 이렇게 날릴 건데요. 포포 잘했어. 포포 인터뷰를 먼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찍지 말고요. 저 찍지 말고 포포만 찍으세요. 아, 꿀꿀아! 꿀꿀이.
꿀꿀
이제 포포.
줘.
안녕하세요. 저는 고향에 가고 싶은데요. 고향 생각이 나는 건 저 파란 풍선뿐이에요. 저 파란색 풍선을 보면 바다 색깔이 생각나고 친구들 그립던 친구, 여자친구 포리가 생각나요. 거, 걔는 어, 여수였나? 아무튼 거기에 살고 있는데 헤어졌지 뭐예요? 아무튼 저는 이 풍선을 날리면서 그 포리를 생각하며 신나게 놀아볼게요. Let's go! 아, 왜? 붙여 했어. 붙여 했어. 뻥! 뻥!
세연아, 내 근처로 오지 마. 내 근처로 오지 마세요.
감독님이 혹시 크게 하면 되나요?
네.
너무 크게 하지 마세요. 크게 하기만 해요. 저 삭제해버릴 거예요.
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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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르부르부르부르 따따다따다 따단따단따다다.
뛰었어요.
과연 살 수 있을까요? 네, 살았네요.
그럼
따단 딴 딴 딴.
돼지가 날려오네요.
<laughs>
돼지. 그때 봤던 돼지.
꿀꿀이 얘 뭐야? 얘 꿀꿀이야. 앵글 꿀꿀. 흔들지 마세요. 흘릴게요.
아, 렛츠 코리아.
아!
아, 필승 코리아.
마리아! 아반 마리아!
잠깐만요. 어, 저 좋은 생각 났어요.
제 꿀꿀 마리.
봐보세요. 잘 봐보세요. 전 야구 할 거예요. 서브 할 거예요. 뒤로 좀 가보세요. 카, 카메라 감독님, 저 뒤로 좀. 빨리!
<laughs>
네, 다시 할게요.
네, 됐고요. 엄마야, 너 왜 구석지로 가니?
살 수 있을 걸 샀네요.
네, 그럼 안녕!
안 되죠!
왜요? 삼 분 됐어요?
안 돼요!
몇, 몇 분이에요?
안 돼요! 안 돼.
음, 몇 분?
크게 하면 했다고요!
네?
크게 하면.
제발 좀.
노래해야지! 끝나죠 말든 하죠!
네! 아! 피스카리!
그거 말고요!
알았어요.
Fireball!
어.
<laughs>
예. 김성원의 하루 일과 들려줄게.
예.
헤이고.
<laughs>
오전 일곱 시 싸움에서 깨지.
없이. 어떻게는 my God.
Oh my God. 내 옆에 말랑말랑한
랄랑한
물침대 물침대 누꺼 만지고 어 누꺼 만지고 어 오전 오후 한 시
물침대 물침대 누 나고 나고 누고 만지고 어 한시
식당에 갔어.
갔어.
Oh my God.
그
내 앞에서 다리를 꼬네.
꺼내 so 삼계탕 삼계탕 <laughs> 일곱 시 들켰어.
어, 삼계탕 상 오후 일곱 티비를 켰어. Oh my God.
My God.
나를 흥분시키는 브라 브라질 축구 브라질 축구 차고 던지 옐로우 카드.
걔는 브라질 브라질 축구 브라질 축구 어 그리고
오후 열두 여친 집에 가.
열두 시 친집에 갔어. Oh my God.
Oh my. 카메라 갔는지 좀 하지 마세요. 무슨 가방에 불어
세상에 아우
불어 눈이 같은 건더리.
자 운이
안녕.
야?
바이바이.
안 돼요.
나 발 그만 좀 해.
그
발 그만 좀.